오늘은 이사야서에 나오는 말씀 가지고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구약 성경에 선지서가 있습니다. 이 선지자들의 예언의 특징이 뭐냐 하면은 왕과 백성들이 하나님을 멀리 떠나고 죄를 많이 짓고 회개하지 아니할 때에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예언하십니다. 그 선지자들의 예언 소리는 마치 천둥 소리처럼 들립니다. 천둥 소리 아시죠? 무서운 소리입니다. 먹장구름이 확 몰려와서 구름끼리 부딪히니까 거기에 부딪히는 소리가 천둥이죠. 무섭습니다. 자, 이렇게 천둥 소리가 울리는 것처럼 예언서에 나오는 선지자들의 예언은 천둥 소리 같아요. 이사야 선지자도 그 예언을 시작할 때부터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이런 정도로 이렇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내가 자식을 키웠는데 내 자식들이 내 은혜를 모르고 다 떠나갔다는 거죠. 소도 임자를 알고 구유도 주인의 그 구유를 알건만 나귀도 주인의 구유를 아는데 내 백성은 알지 못하고 멀리 멀리 물러갔도다. 어떻게 매를 더 맞으려고 그러느냐. 이렇게 탄식하는 이사야 예언이 시작이 됩니다. 너희들이 하나님 말씀 듣기를 거절하고 배반하면 칼에 삼키운다고 1장 20절에서 말합니다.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야훼 입의 말씀이니라. 칼에 삼켜진다는 것은 전쟁으로 폐허가 된다는 뜻이죠. 그렇게 예언을 해도 선지자들의 예언을 듣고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심판하셨습니다. 무서운 심판이 그들에게 내렸습니다. 그래서 북쪽 이스라엘 왕국은 BC 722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고 남쪽 유다 왕국은 BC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이사야가 이와 같이 칼에 삼킬 것이라고 예언할 때는 아직까지 이스라엘, 즉 유다 왕국은 멸망하지 않았을 때입니다. 북쪽의 나라는 벌써 멸망을 받았습니다. 회개하지 아니하면 멸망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었어요. 이사야서 3장 8절로 9절을 읽어보면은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러졌음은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야훼를 거역하여 그의 영광의 눈을 범하였음이라. 그들의 안색이 불리하게 증거하며 그들의 죄를 말해주고 숨기지 못함이 소돔과 같으니 그들의 영혼에 화가 있을진저 그들이 재앙을 자취하였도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멸망할 것을 벌써 미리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앞으로 다가오는 멸망을 이사야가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서운 일이죠. 그러나 구약 선지서를 읽어보면은 이렇게 멸망을 예언하고 칼에 삼킨다고 섬뜩한 그 천둥 소리로 무섭게 예언을 했지만, 그러나 항상 그렇게 무서운 것만은 아닙니다. 먹장구름이 물러가고 하늘이 청명해지고 밝은 태양이 환하게 비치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 백성을 위로하라고 하는 메시지도 주셨어요. 구원하시는 하나님, 다시 회복시키는 하나님, 그 백성을 다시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 그와 같은 하나님의 위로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이 그걸 잘 가르쳐 줍니다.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야훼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그 백성들이 벌써 벌을 받을 만큼 받았다는 겁니다. 벌을 받은 만큼 받고 노역의 때가 끝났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 마음이 풀어졌다는 거죠. 하나님이 그 백성의 죄를 용서하셨다는 거죠. 하나님의 용서가 임하니까 위로가 따라오게 된다는 거죠. 용서받지 못하면 위로가 없어요. 용서받으면 위로가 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위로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위로하시는가 하는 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잘 예언합니다. 첫째는 원수들에게 보복하실 것을 예언함으로 원수들을 하나님이 멸하시겠다고, 이스라엘의 원수를, 유다 왕국의 원수를 하나님이 갚아주겠다고 말씀하심으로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이 후련하고 그 마음에 위로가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북쪽 이스라엘 나라의 원수는 아시리아 제국 아수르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아수르를 멸망시키겠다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14장 25절로 27절입니다. 내가 앗수르를 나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으리니 그때 그의 멍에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라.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 손이라 하셨나니 만군의 야훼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하나님이 앗수르를 하나님의 땅에서 멸망시키겠다 그럽니다. 내가 앗수르를 아예 짓밟아 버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그 멍에가 떠나가고 그 무거운 짐이 벗어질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원수를 갚고 보복하시겠다는 이 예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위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한 주권의 손이 움직인다는 것이죠. 그리고 유다 왕국의 원수는 바벨론이었어요. 바벨론이야말로 유다 왕국의 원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바벨론도 하나님께서 짓밟겠다고 예언하고 계십니다. 이사야 21장 9절에서 10절 보소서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내가 짓밟은 너여, 내가 타작한 너여, 내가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 들은 대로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하나님은 이 바벨론을 함락시키겠다고 말합니다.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성을 빼앗는 전쟁이 일어나서 그 성을 지키면은 함락되는 게 아니죠. 그러나 성을 지키던 측이 실패하면은 쳐들어가는 사람들이 성을 정복해버리면 그게 바로 함락인 것입니다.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 성이요. 이 바벨론 성은 거대한 성곽을 자랑했습니다. 난공불락의 성벽이었습니다. 높이가 굉장히 높고 두께도 엄청 두껍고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 성이 바벨론 성이었는데 그 성을 함락시키겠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BC 538년에 그 성은 함락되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에 의해서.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도 읽어보면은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이 아무리 큰 성이라도 무너지게 하시고 함락되게 하시겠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큰 손, 세계를 경영하시는 하나님의 경영에 의해서 그 강대국들이 그렇게 멸망을 받을 것이라. 내가 아주 짓밟아버리고 내가 아주 그냥 타작을 해버리겠다고 그럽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74년 전 1945년 8월 6일 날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이 투하가 됩니다. 사흘 후에 8월 9일 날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이 투하가 됩니다. 그것 때문에 순식간에 수십만 명이 불타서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렸어요.
얼마나 많은 그 피해와 파괴가 있었는지 너무너무 큰 위력이었기 때문에 일본은 무조건 항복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일본 천황이 항복할 때에, 그 방송이 나올 때에 일본 사람들은 애통했습니다. 야, 우리 대일본 제국이 양 미국을 이길 줄 알았는데 우리 천황 폐하가 항복한다고 하니 이게 웬 말이냐. 너무 원통해가지고 칼로서 자기 배를 가르고 죽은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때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태극기를 흔들면서 만세를 부르게 되는 거죠. 얼마나 큰 위로가 됐을까요? 태평양 전쟁에서 일본 군이 310만 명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불타 죽고 굶어 죽고 맞아 죽고 폭탄 맞아 죽고 총 맞아 죽고 칼 맞아 죽고 바닷물에 빠져서 익사해서 죽고 310만 명이나 죽었습니다. 이렇게 무지막지한 인명피해를 통해서 일본은 항복했으니 하나님이 짓밟은 거죠. 태평양에서 하나님이 짓밟은 겁니다. 그냥 일본 본토에서 짓밟은 겁니다. 원자폭탄 투하되기 전에 동경은 초토화가 됐어요. 도쿄가 초토화되고 오사카가 초토화되고 교토가 초토화되고 일본의 그 중요한 핵심 도시들마다 미 공군이 폭탄을 비와 같이 쏟아버렸어요. 큰 그런 희생이죠. 그게 바로 뭐냐? 하나님의 손에 의한 위대한 하나님의 솜씨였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일본 크리스찬들은 제가 이렇게 설교하는 소리를 들으면 조신직 목사님이 설교를 잘 못하신다, 이렇게 시험 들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 한국 사람이 객관적으로 생각할 때에 하나님이 성경에 세계를 경영하시는 하나님의 손이 바벨론을 짓밟고 앗수르도 내가 짓밟아 버리겠다고 하는 바로 그 예언이 일본 제국을 짓밟아 버린 것이죠. 그래서 오늘이 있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한국 국민들에게는 큰 위로가 된 것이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희망과 격려의 말씀으로 그 백성을 위로하십니다. 희망과 격려를 줍니다. 낙심한 이스라엘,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나는 버림받았구나. 나는 정말 하나님께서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인가 보다. 이렇게 낙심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뭐라고 격려하고 희망을 주셨는가?
이사야 40장 28절로 31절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야훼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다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야훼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은 이렇게 격려하시고 이렇게 응원하시는 것입니다. 낙심하지 말라, 주저앉아 있지 말라, 야훼를 앙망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라. 자기 스스로가 힘이 없고 연약하고 절망에 빠진 이스라엘을 향해서 이사야 41장 10절로 11절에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너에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이거 얼마나 힘이 됩니까? 이거 얼마나 위로가 됩니까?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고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라고 하는 말은 거짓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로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는 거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거죠. 너의 원수를 내가 멸망시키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격려하시고 희망을 주는 말씀을 통해서 위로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43장 18절로 20절에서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새 일을 행하시겠다는 거죠. 새 힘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새 일을, 새로운 사건을 일으키는데 광야가 길이 뚫릴 것이고 사막에는 강이 흐를 것이고 하나님이 샘물이 솟아나게 하겠다고. 이스라엘 나라는 1948년에 독립한 이후에 이 이사야에 있는 이 말씀을 믿고 네게브의 사막을 개척해가지고 거기에 수많은 과일들과 농산물을 재배해가지고 수출 국가가 됐어요. 사막에서 농산물 수출 국가가 되는 것은 하나님이 위로하신 이러한 말씀을 믿었기 때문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 살면서 아무리 내 대적과 내 원수가 강한 것 같아도 내가 하나님 편에 서면 어느 날 하나님은 흔적도 없이 짓밟아 버릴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떠나신 것 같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 편에 서서 기도하면 하나님은 나에게 새 힘을 주시는 것이죠. 내 곁에서 나를 도와주시는 것이죠. 내 인생에 새로운 일을 일으켜 주신다는 거예요. 이와 같은 희망과 격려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백성을 위로해 주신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위로는 메시아 예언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들에게 장차 구세주를 보내주실 것을 계속 예언을 하십니다. 7장에서는 승리의 징조로 처녀가 아이를 낳을 것이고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메시아 예언을 주셨어요. 9장에서는 한 아기 한 아들을 주실 텐데 그가 평강의 왕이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예언해 주고 계십니다. 11장에서는 이새 줄기, 이새 뿌리에서 싹이 나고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고 그 싹이 무성하게 자라면은 이 세상은 평화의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독사굴에 손을 넣어도 물지 아니하고 양과 그리고 사자가 함께 풀을 뜯는 바로 그러한 시대가 온다고 하나님은 메시아 시대를 예언하고 계신 것이죠. 이와 같이 하나님은 장차 메시아를 내가 보내겠다고 하는 예언을 계속 주심으로 그 백성들 가슴 속에 희망을 심고 있는 겁니다. 메시아 예언 가운데 가장 위대한 예언은 바로 이사야 53장입니다. 4절로 6절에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걸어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야훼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한 국가 단체로서의 메시아가 아니라 나 한 사람 한 사람 내 개인의 죄를 담당하실 메시아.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자, 이와 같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시는 그런 메시아를 하나님이 보낸다고 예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세상에 그 누가 우리 죄악을 담당할 수가 있습니까? 이 세상 그 인심 좋은 마음 좋은 그 누가 나를 대신해 주겠다고 결심할 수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의 죄악, 우리의 죽음, 우리 영원한 지옥을 대신 짊어지고 우리의 메시아가 되어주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장차 예수님을 보내가지고 우리 죄악을 담당하시겠다고 말하니 이거 얼마나 큰 위로가 됩니까? 우리 각자, 우리 각 사람의 죄악을 하나님은 그리스도에게 담당시키셨습니다. 이사야가 예언하는 이 말씀 속에는 장차 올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것이 분명하고 여인의 후손으로 올 것이 분명하고 장차 올 그 메시아 예수는 평강의 왕이 될 것이 분명하고 그분은 우리의 죄악을 홀로 담당하실 것이라 말씀하고 있으니 이러한 메시아 예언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희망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역대적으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갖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이 예언하신 메시아 예언 이거 붙들고 그들은 다시 나라를 세우고 그랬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메시아가 된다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메시아이신 그 예수님을 우리 생활 속에 경험하게 하는 분은 성령이십니다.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이 그 백성을 위로하시는 것은 새 하늘과 새 땅의 비전으로 하나님께서는 위로해 주시는 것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의 비전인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새로운 창조라고 말했습니다. 이사야 65장 17절로 19절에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할렐루야. 자, 이 한 세 절만 읽어도 얼마나 정말 위대한 하나님의 예언입니까? 하나님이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신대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숨쉬고 있는 이 하늘이 아니요. 새 하늘, 새 땅을 만들고 우리가 영생할 새 예루살렘 성을 하나님께서 지으시겠다 그랬어요. 거기에는 우는 소리가 없다 그랬어요. 다시는 부르짖는 소리도 없다 그랬어요. 거기는 영원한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세상 살기가 딱 싫습니다. 살기 싫으면 빨리 죽으시오.
또 그 말을 들으니까 기분이 안 좋아요. 왜? 내 사명이 아직까지 남아있는데, 하나님이 나한테 시킨 일이 있는데 그 일을 끝내기 전에는 못 죽습니다. 안 죽습니다. 하나님이 안 데려가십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영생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떡전교에서 영생하겠습니까? 청량리에서 영생하고 싶어요? 면목동에서 망우리에서 영생하고 싶습니까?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한 동네 가야 되는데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에 가야 됩니다. 이사야 66장 10절로 12절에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들이여 다 그 성읍과 함께 기뻐하라. 다 그 성읍과 함께 즐거워하라. 그 성을 위하여 슬퍼하는 자들이여 다 그 성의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성과 함께 기뻐하라. 너희가 젖을 빠는 것 같이 그 위로하는 품에서 만족하겠고 젖을 넉넉히 빤 것 같이 그 영광의 풍성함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그에게 평강을 강같이 그에게 문나라의 영광을 넘치는 시내같이 주리니 너희가 그 성읍에 젖을 빨 것이며 너희가 옆에 안기며 그 무릎에서 놀 것이라. 얼마나 행복한 모습이죠. 젖을 넉넉하게 빨아먹은 어린아이가 어머니 품에서 뛰노는 것처럼, 그 품에 안기는 것처럼, 그 무릎에 노는 것처럼 하나님은 새하늘과 새 땅에서 성도들을 그렇게 취급해 주시겠다는 약속이죠. 13절 말씀에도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라 그랬어요. 어머니가 자기 자식을 위로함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이다. 천둥소리 같은 하나님의 그 진노의 음성만 들리는 것이 아니라 선지자들의 예언 속에는 위로의 음성이 있다는 것이죠. 순복음 강북교회 모든 교우들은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 마지막에 새하늘과 새 땅이 말씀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이죠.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그랬어요. 그리고 새 예루살렘 성이 내려온다 그랬어요. 그 성에서는 어떻게 사느냐? 계시록 21장 4절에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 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살아도 이런 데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예언의 말씀이요, 위로의 말씀이다 이 말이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이렇게 살게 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원수가 괴롭습니까? 원수 때문에 괴롭습니까? 하나님 편에 서세요. 그러면 원수를 갚아주십니다. 나 혼자 외롭게 삽니까? 하나님을 앙망하십시오. 새 힘을 주십니다. 이 세상에서 나를 도울 자가 어디 있는가? 그런 외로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메시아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미래가 불확실합니까? 하나님은 새하늘과 새 땅의 소망을 주신다 이 말이죠. 이와 같이 우리들은 이 세상, 험한 세상을 살지라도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이 진노하십니다. 그러나 벌 받을 만큼 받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이 위로를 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받을 벌을, 우리가 받을 저주를 예수님이 대신 받아주셨으니까 예수님을 꼭 믿고 회개하고 내가 하나님 편에 서면 하나님은 위로해 주십니다. 내 원수를 짓밟아 주십니다. 나에게 새 힘을 주십니다. 새 일을 일으켜 주십니다. 메시아를 보내주십니다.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살게 하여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순복음 강북교회 성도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위로받는 백성들 되게 해 주옵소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매를 맞을 만큼 맞고 용서를 받으면 하나님은 위로하십니다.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위로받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